한고은이 아직 아이가 없는 이유. 한고은 직접 고백한 안타까운 상황. 한고은은 아버지 만남도 하지 않기로 한 이유. 배우 한고은의 생년월일은 1975년 3월 10일입니다. 언니 한 명과 여동생 한 명이 있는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그녀의 남편은 신영수입니다. 현재 그녀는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고은은 한국에서 태어나 중학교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녀는 슈퍼 엘리트 모델 선발대회에 참가한 후 1995년에 데뷔했습니다. 1998년까지 그녀는 연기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한고은의 연기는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그 후 인정을 받고 경성 스캔들의 차승주 역을 맡아 더 많은 팬을 확보했습니다. 이후 인기가 높아지면서 각종 CF 광고와 MC를 맡았고 동상이몽이 냉장고를 부탁해요 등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했습니다. 한고은의 연애에 대해서는 2001년 그룹 건 멤버 박준영과 열애 중이었으나 4년 만에 두 사람은 헤어졌습니다. 이후 2015년 자신보다 4살 연상인 신영수와 정식으로 결혼했습니다. 현재 남편은 CJ오 쇼핑에서 상품 기획 업무를 맡은 MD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고은과 신영수는 지인의 소개팅 주선을 통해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두 사람은 소개팅에 가고 싶지 않았지만 한고은이 지인의 제안을 거절하지 못했고 신영수도 한고은에 대해 궁금해했기 때문에 두 사람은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한고은이 신영수의 얼굴을 몰라 가게 종업원으로 착각해 소개팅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또한 신영수는 역시 연예인이시네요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한고은을 매우 화나게 해서 술을 많이 시켜 신영수를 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만남 후에 두 사람은 데이트를 했고 세 번째 데이트에서 신영수는 한고은에게 청혼했습니다. 그들의 데이트 기간은 100일 짧았고 100일 일에 결혼했지만 그들이 인생의 운명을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한고은은 자주 부정적인 생각하는 편이지만 신영수처럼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과 함께 있으면 삶이 더 즐겁고 활기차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한고은은 결혼 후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슬럼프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신영수는 항상 옆에서 그녀를 격려하고 일으켜 주었습니다. 남편의 사랑 덕분에 그녀는 고통을 이겨내고 더 행복해졌습니다. 한고은은 동상이몽이에서 아직까지 아이가 없는 이유에 대해 결혼 첫해 임신을 했지만 불행히도 유산이 됐습니다. 그것은 고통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 또한 당시 그녀는 어머니를 잃은 아픔도 극복해야 했습니다. 이 일은 그녀를 더욱 고통스럽게 했습니다. 게다가 나이가 좀 들어서 그런지 그녀에게 아이를 갖는 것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현재 그녀는 고통을 극복하고 더 행복하고 긍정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고은은 2020년 JTBC 가장 보통의 가족에서 고백한 바 있습니다. 한고은은 우리가 결혼을 늦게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고은은 또한 처음에는 아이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고 말한 자신의 원래 의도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유산 후 그녀는 다른 생각을 가진 것 같습니다. 한고은은 나이도 너무 많고 내 삶에서 돌봐야 하는 누군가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고은은 그 프로그램을 통해 이제는 자신의 행복을 더 우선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고은은 이제 자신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고 이기적으로 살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한고은은 과거 가슴 아픈 상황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고은 부모가 과거 은행 대출을 받기 위해 지인 A씨에게 담보를 부탁했다는 후문입니다. 이 사건은 A씨가 한고은의 부모를 고소하면서 불거졌습니다. 그러자 한고은의 소속사 마다엔터테인먼트가 이 사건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한고은은 20년 넘게 아버지와 연락을 하지 않았고 그녀의 결혼식과 어머니 장례식 때만 두 차례 만났다고 회사 측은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와 연루되어 회사는 한고은을 대신하여 피해자에게 사과했습니다. 한고은이 아버지에게 연락을 하지 않은 이유는 그녀의 과거 이야기를 들려줘야 합니다. 한고은은 미국으로 이민을 갈 당시 가족을 소홀히 한 아버지 때문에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온 후 그녀는 스스로 경력을 발전시켜 가족 주인으로 지냈습니다. 비록 더 이상 아버지와 관련이 없지만 한고은은 그녀의 아버지로부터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녀는 그녀의 아버지가 야기한 문제의 후유증을 여러 번 겪었습니다. 예를 들면 그녀가 촬영장에서 협박을 받고 아버지 대신 빚을 갚아야 하는 등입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아버지가 상처를 준 사람들에게 여러 번 사과해야 했습니다. 한고은의 아버지 이야기는 그녀가 그런 아버지를 가졌을 때 많은 사람들을 불평하고 동정하게 했습니다. 아버지는 가족을 배려하고 소홀히 할 뿐만 아니라 가족과 자녀를 상처와 후유증으로 몰아가는 일을 저지릅니다. 그것이 바로 한고은이 20년 넘게 그 형편없는 아버지와 연락을 하지 않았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행히 현재 한고은의 삶은 그녀를 사랑하고 감싸주며 든든한 정신적 버팀목인 남편 신영수를 만나 행복해졌습니다. 신영수와의 행복한 결혼은 한고은의 과거 상처와 아픔을 어느 정도 보상해줍니다.